안물안궁 안진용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에 솔로 앨범을 냈죠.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정국, 사실 BTS 멤버 중에서도요, 가장 개인적으로 볼 때는 노래 실력도 뛰어나고 저는 그 안에서 맡고 있는 역할이 크다고 생각을 하는 멤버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팬덤도 두텁죠. 이번에 세븐이라는 곡 자체도 굉장히 좀 이지 리스닝 계열로 해서 기존 팬덤 말고도 아, 방탄소년단 정국이 이런 노래도 부르는구나 하고서는 많은 팬들에게 또 어필할 수 있는 곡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정국, 누구보다 팬들과 직접적으로 소통하는 것도 유명한데 최근에도 위버스 어플을 통해서 팬들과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이일이었는데 세븐의 마지막 활동을 마치고 나서 조금 더 홀가분한 팬 기분으로 팬들 앞에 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날 살짝 술을 마신 것 같아요. 본인이 직접 얘기를 했습니다. 마지막 활동이라 기분 좋게 고기도 맛있게 먹고 술도 좀 마셨다. 술도 취했는데 말실수를 한다고 해도 그냥 가는 거다. 그 이유는 아미들, 내 팬들한테만큼은 진심이다. 사람한테 실수할 수 있고 다양한 일들이 있겠지만 난 진솔하다. 숨길 게 뭐가 있냐라고 당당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덧붙였어요. 내가 술 먹고 진상 부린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싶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라. 난 아미들이 좋은 것밖에 없다. 나중에 더 편해졌으면 좋겠다. 비록 몸은 멀리 떨어져 있고 되게 멀리 있는 사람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 편하게 생각해라. 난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정국 씨가 또 이 댓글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보도가 나올 것도 그렇고 조금은 신경이 쓰였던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라이브 보면서 정국 술 먹고 방송한다고 또 말 나올 수도 있다. 어쩌라고, 너희들은 술 안 마시냐. 술 마시고 이런저런 얘기 안 하니 마음껏 떠들어 라고 일침을 놓기도 했죠. 자, 이 장면을 보고 제 주변에서도 또 얘기를 합니다. 그 중에서는 BTS 팬들도 있고 팬이 아닌 분들도 있는데 일단 정국의 행동이 다른 아이돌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물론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이 있을 텐데 이걸 다 터놓고 하는 아이돌도 많지 않고 특히 술 한 잔 걸친 상태에서 취중진담을 얘기하는 아이돌은 더 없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이런 정국의 거침없는 행동을 좋아하는 팬들도 있고 그런 정국을 더 지지한다고 얘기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다만 이 술 먹고 방송한다 이 <laughs> 얘기에 대해서는요, 사실 예전에서도 라이브 방송할 때 이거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온 적이 있어요. 사실 이건 지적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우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우려느냐 하면은 이거 자체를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정국이 하는 말처럼 너희들은 술 안 마시냐, 술 마시고 이런저런 얘기 안 하냐, 다 하지 않냐? 왜 나한테만 그래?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래요. 하지만 술 먹고 이렇게 방송하는, 공적으로 라이브 방송을 켜고 팬들과 소통하는 아이돌이 많지는 않다는 거죠. 그리고 아무래도 술자리에서는 본인이 가감없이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 와중에 작은 말실수 하나라도 나왔을 경우에 이게 또 다른 화를 불러올 수 있다는 거에 대한 우려입니다. 이거는 언론도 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정국이 뭐 잘못해나 뭐 실수하나, 그래 실수 하나만 해봐라, 꼬투리 잡고 그냥 두지 않겠다, 이런 건 아닙니다. 사실 제 주변 기자들 중에서도 비티에스의 팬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어, 사실 기자들 역시 비티에스한테 고마워하는 지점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지점이냐면은 저변을 넓혀준 거예요. 사실 이제 해외 취재를 가도요, 한국 취재진이 외국 팬들한테도 그렇고 외국 취재진의 취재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 비티에스의 나라에서 온 취재진이니까요. 그만큼 비티에스를 통해서 케이팝이 많이 알려졌고 한국에 대한 인지도도 달라졌고 한국을 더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무언가 작은 실수 하나가 스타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부풀려져서 그들이 공격을 받는 수단이 되고 이로 인해서 방탄소년단, 더 나아가 케이팝 전체에 대한 이미지가 훼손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정국이 라이브를 <laughs> 켰을 때 가장 당황하는 거는 팬들도 기자도 아닙니다. 소속사예요. 실제로 소속사 관계자와 얘기를 할 때 어, 이게 잘못됐다, 그러지 말아라, 이게 아니라 일단 이 방송이 켜졌다 하는 순간 긴장 상태로 이거를 끝까지 지켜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 그러냐? 혹시라도 의도치 않은 발언, 그리고 본인이 생각했던 것과 곡해돼서 해석될 수 있는 발언이 나왔을 때 회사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대처할지, 어떻게 어, 해명을 할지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이게 만약에 안 돼 있다, 그러면은 팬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정국이 말실수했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거에 대한 리스크 매니지먼트, 회사가 충분히 대처를 하지 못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또 다른 질타가 나올 수 있다고 회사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방탄소년단의 정국이 술 한잔 걸치고 취중진담을 하고 있다, 라이브 방송을 한다, 이게 수조 원에 이르는 회사를 경영하는 경영진 입장에서, 그리고 그들을 서포트하는 스태프 입장에서는 결코 가볍게 아 그렇구나, 정국이 팬들과 편하게 대화를 나누고 싶구나, 그래서 술 한잔 마시고 라이브 방송을 켰구나 라고 생각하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자, 정국의 이 솔직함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일단 이 세븐이라는 노래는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사랑하는 사람들과 늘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을 담았고 아마도 그 대상은 아미겠죠. 본인이 직접 얘기했어요. 아미들한테만큼은 진심이다. 그러니 나의 진심을 아미들은 알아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노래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왔죠. 클린 버전과 explicit 버전입니다. 클린 버전은 말 그대로 어, 거친 표현이 없어요. 굉장히 깨끗한 버전이어서 전 연령대가 누구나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explicit은 상대적으로 좀 거친 표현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 청취 불가로 되어 있어요. 이에 대해서 한 팬이 얘기를 했습니다. 왜 dirty 버전으로 만들었나? 제가 볼 땐 이 팬의 질문이 전 잘못됐다고 봅니다. 클린의 반대를 dirty로 봤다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딱 꼬집으면서 십구 금 가사를 얘기를 했고 이때 정국은 지지 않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왜 dirty 버전이냐? 왜 dirty라고 생각을 하느냐? Explicit 버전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사람마다 느낌이 다를 텐데 그렇게 느꼈다면 어쩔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물론 여기 들어와 있으니까 정국의 팬 중에 한 명일 텐데 그 버전이 이분 입장에서는 좀 마뜩지 않고 괜히 또 시비 걸 수 있지 않냐라는 우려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정국의 말이 맞아요. 사실 이 노래뿐만 아니라 우리가 듣는 많은 해외 팝들에는 조금은 거친 표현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말씀을 못 드리는 이유는 이것도 방송이기 때문에 좀 정제된 표현을 쓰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노래를 부르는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정확히 이 표현 아니면은 정확한 느낌 전달이 안 돼라고 생각을 하는 크리에이터들, 창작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 표현을 바꿔서 그냥 누구나 들을 수 있는 버전으로 내보낼까? 아니면은 혹시 청소년들은 듣지 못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바를 정확히 전달할 수 있는 버전으로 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국은 얘기를 해요. 고민을 많이 했다. 둘 중에 어떤 버전을 낼지. 그런데 둘 다 내는 게 제일 첫 선택지였다. 사람마다 해석하는 게 다를 텐데 그게 너무 재밌을 것 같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재밌을 것 같았기 때문에 더티 버전을 왜 만들었냐라고 누군가 꼬집을 때도 사람마다 느낌이 다를 테니 그렇게 느꼈다면 어쩔 수 없다. 받아들이겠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얘기를 합니다. 나도 내년이면 스물여덟 살이다. 그렇지만 내가 아미들한테 왜 사랑받는지에 대한 이유는 놓치지 않고 있다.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다. 내가 이렇게 내 의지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이상 내가 인정받을 수가 없다. 나만이 할 수 있는 거다. 편하고자 하는 거랑 감수하고 도전하는 것이라고 속내를 밝혔습니다. 본인 입장에서는 새로운 걸 냈을 때 또 다른 많은 평가들이 나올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는 나만이 할 수 있는 것을 계속 내놓겠다는 거죠. 제가 볼 때는 맨 마지막 이야기가 정국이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내가 막내 이미지가 있지 않냐? 이런 걸 사람들이 많이 좋아한다고 해서 그걸 따라가면 내가 바꿀 수 있는 게 뭐냐? 내 인생은 내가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한테 나는 이래요 라고 얘기하고 강요는 아니지만 인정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하지 않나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건 사실 제가 이십 년 가까이 엔터테인먼트 이 시장을 취재하면서 많은 케이팝 그룹의 막내들한테 들었던 얘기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건 아니지만 각 그룹 내에는요, 각자의 역할이 있고 그 그룹의 막내가 가진 이미지가 보통 있습니다. 조금은 밝고 귀엽고, 어, 좀 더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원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그 그룹 내에서 막내지 이 사람이 실제로 그 가정, 가족 안에서 막내가 아닐 수도 있고요. 본인 성향 자체가 막내 성향이 아닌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그룹 안에서 본인이 자신의 롤, 역할하기 위해서 막내 이미지를 보여줘야 될 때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정국 씨는 지금 그 이미지에 조금은 한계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좋아한다고 해서 내가 따라가면 바꿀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그래, 내가 BTS 안에서의 막내지만 나는 이걸 바꾸고 싶다는 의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니즈만 파악한다고 한들 과연 아미들과 내가 행복할까? 끝까지 달라지는 게 없는데 난 항상 새로운 걸 찾고 그걸로 인정을 받고 싶다. 이 문장에도 드러나요. 나는 이대로 막내 이미지로 간다면은 행복하지 않겠다는 거죠. 이대로만 가면은 끝까지 달라진 게 없는데 나는 새로운 걸로 그걸로 인정을 받고 싶다. 비티에스의 막내 정국이야. 비티에스의 막내 정국이 아니라 아티스트 정국, 솔로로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정국을 보여주고 싶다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아미들도 받아들여 주길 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못 받아들인 아미가 있다? 그건 역시 그렇게 느꼈다면 어쩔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솔직히 그전까지는 나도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에 대해 겁도 많았는데 여러분들이 만들어준 거다. 여러분들한테 용기를 많이 얻었다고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아마 전국의 많은 팬들이 느끼고 있을 겁니다. 비티에스의 팬들 중에서도 진을 좋아하고 V를 좋아하고 알엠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정국을 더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누군가는 BTS 안에서 정국이 막내 이미지를 고수해주길 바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정국의 팬들은 정국의 고민을 알기 때문에 정국이 그걸 뛰어넘어서 본인이 하는, 하고 싶은 음악을 하라고 지지를 해주고 싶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들은 정국은 용기를 얻었고 그래서 겁도 많았는데 여러분이 내가 이렇게 시도할 수 있게 만들어줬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볼 땐 지금 정국은 또 다른 성장통을 겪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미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뒀지만 본인이 가진 이미지를 깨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그 이미지를 깨는 걸 보고 싶어하는, 또 보길 원하는 팬들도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지금 정국이 본인만의 길을 걸어가는 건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다만, 다만 조금은 정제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 정제되지 않았다는 건 아니지만 그 본인이 술을 마시고 들어온 거에 대해서 아, 정국 또 술 먹고 방송한다 말 나오는데 너희들은 안 마시냐? 마음껏 떠들어 라고 얘기하는 모습이 누군가에는 불편할 수 있다는 거죠. 모두에게 내가 다 편한 사람이길 원친 않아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비티에스라는 그룹의 이미지가 있고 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괜한 오해와 또 논란을 불러온다면 그건 역시 비티에스의 팬들 그리고 비티에스 다른 멤버들에 대해서도 조금은 불편함을 줄 수 있는 지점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과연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게 정국 씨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뭐 정국 씨가 누군가가 그런 우려를 하더라라고 건너 듣게 된다면 전 그것만으로도 성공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한 번쯤은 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기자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그거 자체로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바뀔 필요는 없어요. 다만 본인이 생각의 폭을 넓히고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고 저런 얘기도 나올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안에서 적정선을 유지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하는데 조금이나마 일조를 할 수 있다면은 저는 그 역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